자, 1196번이야. 직선 얘와 얘가 서로 수직이고 직선 얘와 평행할 때, 맞지? 상수 AB에 대하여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을 물어봐. 자, 그러면 우리가 뭐 수직이라는 정보와 평행이라는 정보에 대해서 개념이 떠올라야 되지? 수직하고 평행에 대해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떠올라야 되는 거는 직선의 뭐 표준형이랑 뭐야? 일반형. 그래서 나눠서 둘 다 떠올라야 돼. 맞지? 표준형일 때는 뭐 기울기의 곱이 얼마? 마이너스 1. 맞지? 일반형일 때는 뭐 계수의 곱의 합 a 곱하기 a 다시 더하기 b 곱하기 b 다시가 얼마? 0이 된다고. 평행인 거는 뭐 기울기가 일치하고 절편이 다른 경우. 자, 그리고 얘를 똑같이 뭐 계수의 비로 생각을 해버리면 a 다시분의 a하고 b 다시분의 b가 일치하는 게 기울기가 일치한 거고 b 다시분의 b와 c 다시분의 c를 비교했을 때 y 절편인데 그게 달라야 된다고. 그래서 이렇게 식을 쓸 수 있지. 됐어? 자, 일단 첫 번째 우리가 뭐 x 더하기 ay 더하기 1은 0가 어디? 2x 마이너스 by 더하기 1은 0하고 두 개가 수직이래. 맞지? 첫 번째 수직이래. 수직이면은 뭐 하라고? 계수의 곱의 합, 계수의 곱의 합 어디? 1 곱하기 2와 a 곱하기 얼마? 마이너스 b라고 하는 것의 합이 얼마? 0이 된다고. 됐어? 그럼 얘를 하나 풀어 정리를 해주자. 일단 2 마이너스 ab는 0지. 그래서 ab는 2네. 그래서 이 식 하나와 그 다음 또 뭐 해야 돼? 우리는 x 더하기 ay 더하기 1은 0라는 직선과 뭐 x 마이너스의 b 마이너스 3의 y 마이너스, 맞지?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1은 0라는 이 두 직선이 뭐 평행하대. 맞지? 평행하면은 뭐 기울기에 대해서 계수의 b, 계수의 b, 계수의 b로 접근한다 했지. 자, 계수의 b 얼마? 1분의 1과 계수의 b 얼마? 마이너스의 b 마이너스 3분의 a라고 하는 계수의 b가 일치하면 기울기는 일치하고, 그 다음 어디? 마이너스 b분의 3과 a와 어디? 마이너스 1분의 1이 다르면 y절편이 다른 거지. 그래서 각각에 대해서 우리는 식을 적어봤어. 왼쪽의 식에는 방금도 얘기했지만 ab가 2가 되는 케이스가 나올 거고, 이제 오른쪽을 생각을 해보면 돼. 오른쪽을 생각하면 일단 같은 거부터 풀어봐야겠지. 얘가 1이 돼. 얘가 1이니까 뭐 대각선끼리의 곱, 대각선을 곱해버리면 1, 1이잖아. 어차피 같은 수 나오지. 즉 마이너스에 b 마이너스 3이란 i가 a가 된다고. 양쪽을 마이너스를 분배해버리면 마이너스 b 더하기 3은 a지. 그래서 이항해버리면 3이라고 하는 게 a 더하기 b라고. 됐어? 자, a 더하기 b라고 하는 게 3이야. 됐지? 자, a 더하기 b가 3이고 우리는 a 더하기 b가 3이고 a 곱하기 b는 2인 걸 알아. 자, 이제 물어보는 건 뭐야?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이지.
맞지? 따라서 우리 뭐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이란 값을 정리를 할 건데 얘는 a 더하기 b의 세제곱 마이너스 3에 ab에 그 다음 뭐가 돼? a 더하기 b가 되지. 그래서 우리는 합하고 곱을 넣어버리면 돼. 합은 3, 3의 세제곱 마이너스 3배의 곱은 2에다가 합은 3 이렇게 들어가지. 3, 3, 9, 9, 3, 27에다가 마이너스 3, 3, 9, 9, 2, 18이지. 그치? 27에서 18을 빼버리면 얼마가 돼? 얘는 9가 되겠지. 그래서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은 얼마? 9가 된다고. 됐나? 따라서 답은 뭐? 9가 된다고. 됐지? 끝.